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수학 2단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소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수학책 34쪽, 35쪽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번 페트병에 생모래를 0.3kg씩 나누어 담아 무대 장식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4.8kg인 생모래 한 봉지를 페트병 몇 개에 나누어 담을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그림을 살펴보니까 생모래 전체가 4.8kg인데 이것을 이렇게 0.3kg씩 나누어 담으려고 해요. 그렇다면 생모래를 페트병 몇 개에 나누어 담을 수 있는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전체가 4.8kg이고 부분을 0.3kg씩 나누어 담는 거니까 4.8 나누기 0.3으로 구할 수 있겠죠. 계산 결과를 어림해보고 어떻게 어림했는지 말해보세요. 4.8 나누기 0.3을 어림해볼까요? 선생님은 숫자를 조금 바꾸어서 0.3을 0.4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4.8 나누기 0.4가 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것은 자연수로 48 나누기 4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12가 나와서 0.3이면 12보다 좀 더 커질 테니까 13 정도 된다라고 한번 어림해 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다음 2번 4.8 나누기 0.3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4.8 나누기 0.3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해 보세요. 1단원에서 배웠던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볼까요? 그 전에 여러분 소수를 분수로 바꿀 때 이렇게 소수점이 한 자리이면 분모가 10으로 이렇게 바꾼다는 거. 또 만약에 0.48이라면 소수점이 두 자리니까 이때는 분모가 100으로 100분의 48로 바뀐다는 거 잘 기억해 두세요. 그렇다면 4.8은 10분의 48로 바뀌고 0.3은 10분의 3으로 바꾸었어요. 이렇게 하고 나면 분모가 서로 10으로 똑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분자끼리 48 나누기 3으로 바로 바꾸어서 48 나누기 3이 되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랑 똑같아요. 4.8 나누기 0.3이 48 나누기 3이 되었죠? 마치 자연수의 나눗셈처럼요. 그래서 분수의 나눗셈으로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구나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48 나누기 3은 3, 1은 3, 3, 6, 18. 그래서 답은 16이라고 알 수 있겠네요. 다음 4.8 나누기 0.3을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이제는 세로로 계산해 볼 건데요. 세로로 계산할 때도 자연수로 바꾸어서 계산한다라는 전체적인 큰 개념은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공부했지만 나누어지는 수에 곱하기 10을 하고 나누는 수에도 곱하기 10을 해서 4.8 나누기 0.3을 48 나누기 3으로 바꾸어도 값은 같다라는 것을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 세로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4.8 나누기 0.3.
이것을 자연수로 바꾸기 위해서 소수점의 위치를 이동시킬 거예요. 그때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는 똑같이 이동시켜야 돼요. 그래서 나누는 수를 한 칸 이동시켜서, 즉 곱하기 10을 했다면 나누어지는 수에도 한 칸 이동시켜서 곱하기 10을 해야 돼요. 이러면 소수점이 이제 이쪽으로 이동했잖아요. 그러면 몫의 소수점도 이곳으로 같이 이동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48 나누기 3처럼 자연수처럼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 3, 1은 3, 3, 6, 18. 이렇게 해서 답이 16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책을 살펴보면 책에서도 마찬가지로 4.8 나누기 0.3을 소수점을 이동해요. 소수점을 한 칸씩 이동을 해요. 그러면 48 나누기 3처럼 자연수의 계산처럼 바꾸어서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모래를 페트병 몇 개에 나누어 담을 수 있나요? 16개 담을 수 있습니다. 35쪽으로 넘어와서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3번 1.84 나누기 0.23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한 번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한 번은 세로로 계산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이번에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와 있으니까 분모를 100으로 바꾸어서 분수로 나타내었어요. 1.84는 100분의 184로, 0.23은 100분의 23으로 바꾸고 나면 이제 분모가 서로 같으니까 이럴 때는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뀌죠. 그래서 184 나누기 23으로 바뀌었어요. 결과적으로 보면 지난번처럼 1.84 나누기 0.23이 184 나누기 23이라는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뀐 거랑 똑같네요. 그러면 184 나누기 23을 해보면 3, 8에 24 하면 3, 8에 24, 8, 2, 16 이렇게 해서 답은 8이라고 알 수 있네요. 그러면 이제 세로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세로로 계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1.84를 우리는 자연수로 바꾸고 싶어요. 184로 바꾸고 싶고 0.23은 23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니까 둘 다 곱하기 100을 해서 자연수로 바꾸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1.84에 곱하기 100을 하고 0.23에도 곱하기 100을 해서 살펴볼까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1.84 나누기 0.23은 소수의 나눗셈이니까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꾸기 위해서 소수점을 이동시켜요. 두 칸 이동시켰으니까 두 칸 이동시키면 그 위에 몫도 그 위에 소수점이 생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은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계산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소수 나누기 소수의 계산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을 똑같이 옮겨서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합니다.
소수점을 똑같이 옮기라는 것은 나누어지는 수에 곱하기 10을 했으면 나누는 수에도 곱하기 10을, 나누어지는 수에 곱하기 100을 했으면 나누는 수에도 곱하기 100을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4번의 소수의 나눗셈을 한번 직접 계산해 볼 거예요. 이 중에서 1번과 2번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고 3번과 4번은 써있는 대로 세로로 한번 계산해 보세요. 지금 바로 한번 해결해 보세요. 자, 1번 7.5 나누기 0.5 분수로 바꾸려면 분모를 10으로 하면 되겠죠. 소수점이 한 자리니까 10분의 75 나누기 10분의 5가 돼요. 이렇게 하고 나면 분모가 서로 같으니까 바로 분자끼리 75 나누기 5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 75 나누기 5는 5, 1은 5, 5, 5, 25. 그래서 답은 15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1.25 나누기 0.25는 이제 소수점이 두 자릿수니까 분모를 100으로 바꾸어요. 100분의 125 나누기 100분의 25가 된 다음 분모가 서로 같으니까 분자끼리 125 나누기 25로 바꿔요. 125 나누기 25 세로로 해보면 5, 5, 25, 5, 2, 10. 그래서 답은 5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2.7 나누기 0.3은 소수점을 한 칸씩 이동시켜서 27 나누기 3처럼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어요. 몫의 소수점의 위치는 여기 있겠네요. 이 바로 위에. 그러면 3, 9, 27이니까 바로 3, 9, 27 이렇게 해서 9라는 것을 찾을 수 있고, 이번에는 0.66이니까 두 번 소수점을 이동시켜서 66이라고 자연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7.92도 두 번 이동시켜주고 몫에도 소수점을 찍어주면 이제는 792 나누기 66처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 번 들어가고 132니까 6, 2, 12 해서 132로 떨어지겠네요. 그래서 답은 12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를 해결해 보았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수학 익힘책 22쪽, 23쪽을 한번 해결해 보세요. 수고 많았습니다.